안녕하세요, 마루아빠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곳은 한솔마루 스킨플로어 앤네추럴이 시공된 홈루덴스의 서울 삼성동 삼부아그레빌입니다. 한솔 스킨플로어는 폭 백구십, 길이 천칠백의 광폭 강마루로 집이 더욱 넓어 보이며 일반 강마루와는 달리 표면이 사람의 살결처럼 부드러운 질감을 갖고 있으며 인체 유해한 물질인 포름알데히드를 사용하지 않는 목질마루로 국내 일 호 특허를 받은 마루입니다. 한솔 스킨플로어는 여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이번에 시공된 것은 앤네추럴로 깊이 있는 원목의 질감과 클래식한 분위기를 선사하며 공간의 자연과 어우러지는 평온함과 우아함을 더해줍니다. 한솔 스킨플로어는 뾰족하거나 물건이 떨어져도 날카롭게 깨지지 않으며 강마루에 비해 덜 미끄러워 영유아부터 어르신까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삼 년은 폭 백육십오 밀리미터 정도의 마루가 주로 시공되었지만 올해는 폭 백구십 밀리미터의 광폭 강마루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청인마루 전시장에는 폭 백구십, 길이 천육백의 노바 플로어 제품과 한솔 스킨플로어 여섯 가지 제품이 모두 전시되어 시공되었을 때의 마루의 질감과 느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문의는 홈루덴스로, 한솔마루 시공 문의는 청인마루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홈루덴스에 진행한 삼성동 삼부아그레빌 현장에서 마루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